성공으로 가는 통로 전문가그룹 로얄패밀리. 여러분들이 누구든 어디에서 왔든 무엇을 꿈꾸든 PM 로얄패밀리 그룹은 여러분을 있는 그대로 환영하고 성공으로 품어줍니다. 도핑 테스트 통과에 관련돼서 킬링 리스트죠. 이 내용을 가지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30개 이상의 50여 종목 1000명 이상의 메달에 근접해 있는 몸값이 가장 귀한 사람들이 선택해서 섭취하고 있는 것이 바로 PM 제품들이에요. 킬링 리스트는 세계 최초로 설립된 최대 규모의 도핑 방지 서비스 플랫폼입니다. 국제올림픽 IOC에서도 의뢰할 정도로 의약품 및 건강기능식품의 안정성을 검증하는 곳입니다. 이제 이 안으로 들어갈 거예요. 킬링 리스트에 여러분들이 한 번씩 들어가셔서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이게 현재 나와 있는 제품들이에요. 실험실 분석부터 이런 배경 소식 같은 것들이 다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한글로 번역기 돌려서 하면 됩니다. 여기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요. 회사들이 뜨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회사들을 보면 돼. 우리 거 먼저 PM 볼까요? 한번요. PM 인터내셔널 AG라고 있죠. 클릭합니다. 통관 제품들이에요. 되게 많지요. 조인트 핏 관절에 굉장히 좋을 거고 헤어 제품도 있고요. 여기 있네. 하트 듀오 클릭을 해. 그러면 여기 대해서 하트 듀오에 대해서 실험을 언제 했다. 보면은 몇 개월마다 합니까? 4, 5, 6, 7, 3개월마다 검사를 하는 거예요. 왜? 3개월마다 왜 검사할까요? 원료가 들어올 때마다 달라질 수 있으니까 그 원료가 그때는 안전한데 다시 원료를 수급받을 때에 거기서 혹시나 성장 호르몬제들이나 농약을 치거나 아니면은 성분들이 검출이 됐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3개월에 한 번씩 할 때 공짜로 할 거예요? 돈 낼까요? 돈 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기술 특허를 갖고 있죠. 기술 특허는요, 해마다 돈을 내는 거예요. 상표 등록은요, 10년마다 내는 것이고, 저는 상표 등록을 몇 개 갖고 있습니다. 있는데 다이톡스가 그 중에 하나죠. 이것은 10년이에요. 10년. 10년마다 제가 상표 등록비를 이렇게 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기술 특허는요, 매 해마다 내. 국제 특허는 더 비싸. 돈이 없으면요, 이거 못 하는 거예요. 갖고 있어봐 다 뺏겨요. 그러니까 지금 계속 이렇게 계속 분석해가지고 하죠. 프로호르몬 또는 단백 동화, 제조에서 처리 및 유통 과정에서 단백 동화, 스테로이드와의 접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이 다 뜨는 거예요. 밑에 또 2번 있죠. 여기 보면 뮤노겐도 있고, 뮤노겐 해도 역시 마찬가지로 아무런 문제가 없다 나와 있죠. 도핑만 가지고 모든 것들을 이야기하면 안 돼요. 여러분, 촉진제에 관련돼 가지고 성장 호르몬제 이런 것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또 다른 독성들에 대해서는요, 튜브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소위 말하면 글로벌 A사, N사, H사, 뭐 시너지 뭐 이런 거 많이 있잖아요.
멜라루카, 뭐 메나테크 다 뒤져보세요. 뭐뭐 있나. 그런데 여기 중에서 한 가지 여러분들하고 좀 볼 게 하나 있어요. 대한민국의 글로벌 회사이고 10대 안에 들어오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도핑을 받았는데 유럽에서 받았고요. 일본에서 받았어요. 볼 때에 아, 일본과 한국 제품이 틀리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안에 다 들어가게 되면요, 이렇게 한 가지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요. 나중에 다 찾아보세요 한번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런 회사들이 거의 없어요. 그들은 왜 이러한 도핑을 받지 않을까 여러분들? 일반 사람 먹으라고 만들었으니까는. 그런데 일반 사람들이 먹기에는 그 안에 사실은 문제성이 많이 있는 것들이 있다 하는 거죠. 따라서 요 도핑에 관련돼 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제 보여드렸고요. 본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도 나와 있죠. 스포츠의 비밀입니다. 이게 지금 이제 카탈로그죠. 작년 카탈로그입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 내용들이 다 나와 있는 겁니다. 번역된 걸로 볼게요, 여러분들. 불어의 비밀 해가지고 여기에 있는 요 로고들이 도핑과 킬링과 관계되어 있는 협회들이에요. 다양한 스포츠 종목들, 한 50여 종목들이 여기 있는 거고, 몸까지 가장 귀한 이 선수들이 이 제품들을 섭취를 하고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나와 있죠. 오스트리아 스키연맹 협회의 이사가 제품들을 선수들한테 먹이고 있는데, 오스트리아 같은 경우에는 동계올림픽에서 메달을 31개, 은메달 38개, 동메달 24개, 유럽 및 세계 선수권대회에서 금메달 58개, 은메달 54개, 동메달 51개를 땄는데 그 딴 것이 뭐라고요? PM에 있는 식품을 통해서 땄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없었으면은 이런 기록이 나오지 힘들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이제 한 거죠. 여기는 폴란드네요. 폴란드 스키 점프입니다. 동계올림픽에서 금메달 5개, 은메달 5개 땄죠, 다 여기요. 그리고 세계 선수권대회에서도 이렇게 땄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PM 식품을 섭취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땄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들이에요. 이렇게 스키뿐만 아니랬잖아요. 핸드볼부터 해가지고 다양한 순위를 올렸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 한번 이 내용을 제가 한번 볼까요, 여러분들? 스포츠 이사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국가대표팀에서의 경쟁은 매일 열리는 리그 경기와 비교하여 선수들에게 높은 추가적인 스트레스를 의미합니다. 그렇겠죠? 선수들은 단기간에 많은 경기에 출전해야 하므로 국가대표팀은 그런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적절한 훈련을 집중적으로 해야 합니다. 육체 및 정신적 스트레스는 그런 단계에서 특히 높습니다. 최적의 영양물 공급은 스포츠의 목표를 달성하고 집중적 훈련을 통해 경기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기초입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유연하고 유능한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핏라인 제품의 지원을 받으면서 필요한 최대한의 반도핑 안전을 확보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라고 했고요. 우리는 2012년 10월부터 핏라인 제품을 사용해왔으며 다음의 제품들을 정기적으로 이용합니다. 베이지, 파워 칵테일, 액티바이즈, 50 플러스죠. 리스토레이트. 여러분들 이 제품들을 우리가 지금 올림픽에 출전하고 있는 그 선수들하고 똑같이 먹고 있는 거예요. 똑같은 제품. 얘네들은 더 좋게 만들고 우리는 뭐 덜 만들고 이렇게 만드는 것이 아니고 계속 끊임없이 이렇게 똑같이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올림픽에 나가는 몸값이 가장 귀한 이 선수들, 이 자격으로 지금 이 식품을 먹고 있는 거죠. 대단하죠, 여러분들. 엄청나. 파워 칵테일을 먹는 사람들 쭉쭉 나오는 거예요. 파워 칵테일을 정기적으로 계속 먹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분들이요. 더 나가서는 이제 액티바이즈를 먹는 사람들 쭉 다시 또 나오고, 여기는 이제 피트니스 드링크네요. 자, 요거를 또 먹는 선수들이 이렇게 해서 쭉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올림픽에 가서야 볼 수 있는 선수들이죠. 그다음에 리스토레이트를 먹는 선수들이에요. 쭉 나옵니다. 그리고 다양한 제품들을 가지고 또 소개를 하면서 이 식품들이 이렇게 올림픽에 나가서 금운동을 딴 결과 실적을 보여드리고 있고, 제품의 안정성에 대해서도 다 실험을 한 내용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이 회사들에서는요, 자, 여기는 한 가지 있네요. 섬유질과 프로바이오틱스 딱 한 개 만들어 놨는데, 자, 도핑을 통과했다고 해가지고 선수들이 먹느냐? 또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이 회사가 이제 자기들의 제품이 안정성이 이렇게 확보되어 있다, 선수가 먹어도 안전하다라고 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놔도 그럼 굉장한 거죠, 여러분들. 대한민국 회사에서는요, 도핑을 통과한 식품들이 있을까 없을까요? 다 한 개도 없어요. 못 통과해요. 그러면서 자기네 것들이 안전하대. 이걸 통과시켜가지고 갖고 있으면 일단은 인정을 받는 거야. 그러면 굉장히 자부심이 있을 겁니다. 스포츠 마케팅으로 또 접근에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PM이라는 회사가요, 참 잘한 것이 바로 이런 거예요. 이 제품들을 도핑을 통과했고, 더 나가서는요, 이 제품을 가지고 스포츠 마케팅으로 들어가서 선수들이 먼저 섭취를 합니다. 섭취를 하게 되면은 소위 말하면 사람으로 보면은 맨 상위에 있는 사람들이죠. 맨 꼭대기에 있는 사람, 아무거나 먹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이 식품을 선택해서 먹는다. 그러면 있잖아요, 여러분들 달라지는 거예요, 완전요. 그때는요. 대부분의 운동선수들은 PM밖에 안 먹는구나. 이야기가 점점 퍼져나가겠죠. 그러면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요, 그걸 보고서는요, 저 사람들이 먹는 거라면 당연히 좋겠지 하면서 인식들이 굉장히 빨리 바뀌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걸 먹는데 누구한테 먹냐? 이게 나올 거예요. 그렇죠?
누구한테 먹지? 그럼 이분들 서치를 할 겁니다. 지금요. 어디서 먹을 것인가 찾겠죠. 찾다가 보니까 뭐가 나오는 거예요. 먹게 이렇게 보니까는 거기서 전문가그룹 로얄 패밀리가 나와. 그러면 거기서 먹는 거예요. 저희가 지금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는 것들은 구름대처럼 밀려오는 그 수많은 사람들을 담기 위해서 플랫폼을 지금 짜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런 교육을 받을 때에 숙지하시고 공부하시고 중얼중얼중얼 하면서 내 것으로 만들어야 돼요. 도핑 테스트를 통과했다. 킬링 리스트 이거 하나만 갖고도 여러분들은요 싸울 수 있는 거예요. 골프 좋아하시는 맥길로이, 독일의 전차부대죠. 축구, 테니스, 조코비치, 윌리엄스 이러한 선수들이 이 식품을 애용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하고 나눈 것은요, 도핑 테스트에 관련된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잘 숙지를 하시고 머리에 탁 박혀 있고요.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는요, 이야기를 제일 먼저 꺼내야 되는 거예요. 도핑을 통과했다라고요. 다음에는요, 튜브하고 제약 부분, 그 다음에 스위스 비타민, 코셔 할랄 요 내용을 가지고 좀 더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